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유월 십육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어, 먼저 양지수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살펴보고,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 마지막으로 니콜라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양지수 말씀드리겠는데요. 양지수는 어, 에프엠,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가 어, 미국 시간으로 장 마감 한 두세 시 전에, 두세 시간 전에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그 에프오엠씨 회의를 결과를 앞두고 음, 좀 주춤한 약 관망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미, 이미 음, 그 이때까지 에프오엠씨 회의 개최하기 전까지 이렇게 어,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어, 테이퍼링 관련에 대한 결정은 어, 예, 미뤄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가운데 어, 양지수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먼저 다우존스를 보시면 여전히 다우존스는 여기가 부담스러운 자리죠. 캔들이 부담스러운 자리고, 어, 그래서 관망세 보이다가 약, 그, 약세를 보였는데요. 보시면 이평선 위에서 다 저항으로 작용해서 돌파를 못하고 밀렸습니다. 여기서 밀렸다고 하면은, 음, 제가 보기에는 이 육십일선까지 열려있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려온다면 만약에 여기하고 지지를 해서 다시 한번 양봉으로, 양봉으로 아래 꼬리 달고, 아래 꼬리 달고 이렇게 마감을 한다면 다시 한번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글쎄요, 일단은, 어, 올라가면 thank you고, 음, 내려간다 해도 육십오를, 육십일선을 지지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번 지켜보겠고요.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역시 전고점, 어, 전고점에서 밀려난, 그 돌파를 못하고 밀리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밀리다가 보면, 어, 만약에 밀린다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그냥 제가 알기로 아는 헤드앤숄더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헤드앤숄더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일단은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 끝나고, 음, 양봉을 마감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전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자꾸 이렇게 이런 횡보하는 모습을 보면, 어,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돌파할 때 강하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여전히 거래량이 없는 모습, 거래량이 없는 모습이라서요. 일단은, 어, 뭔가 획기적인 이슈가 이, 터지지 않을 이상은 그, 그렇게 돌파하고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돌파를 한다면 진짜 thank you인데, 어, 저는 마음속으로 돌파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제 ALF 이 종목을 저희 단타로 했는데요. 한 종목만 했습니다. 어제 그 지수가 밀리는 바람에 대형 기술주들도 눈치장을 보고 다 밀렸어요. 그래서 한 종목 해서 어제 사 퍼센트의 절반 그리고 구 퍼센트의 절반 정리 다 익절하고 종가에 다시 한번 매수했습니다. 매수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은 저희 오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은 여전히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에스이에이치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 내려온다면 여기에서 요 부분에서 한번 사고, 그리고 요 파란 선 부분에서 한번 사고 두 번 사서 단가 낮추고, 어, 올라오면 평단가가 낮아지겠죠. 올라오면, 어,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오겠다, 이런 전략인데요. 오늘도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더 내려오기를 바라고요. 내려온다면, 어, 파란 선 부분에서 한번 더 사고, 올, 어, 그 다음 평단가를 낮추고 올라가면, 어, 수익 실현한다. 바로 가면 바로 가면 바로 가는 대로 수익 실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음, 니콜라 제가 어제 영상 하나 제작을 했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어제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오면 싸게 사자, 눌러줄 때 사자. 음, 일단 요 부분에서 한번 샀습니다. 요 부분에서 한번 신규 매수 추매 좀 하고 내려오면 한번 더 사자. 음, 내려오면 더 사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 내려올 것 같으면 살짝 달고 여기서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여기서 박스권을 음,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니콜라가 어, 지금 시승을, 시승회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승을 하면서 홍보도 많이 하고, 그리고 한번 뭔가 그 회사의 이미지를 바꿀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한번 지켜보겠는데요. 일단 뭐 횡보하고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그재그로 약하게 가든지, 일단 여기가 일단 매물대로 보여집니다. 약한 매물대로 보여지고요. 여전히 올라간다면 전에 한 이십일 달러 언저리였는데 약간 좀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먼저 일 차 저항자리니까 요까지 올라오면, 음, 저는 절반 이상 챙길 겁니다. 올라가면 절반 이상 챙기고 다시 내려주면 눌러줄 때 다시 한번, 어, 보유한 만큼 분할로 매수를 해서, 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종가까지, 어, 연말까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달러 못 가도 한 오십 불 정도 부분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음, 무조건 뭐 중장기로 본다고 해서 올라가는데 안 팔고 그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수익 줄 때 챙겨야 되는 게 제 신념이라서요. 저는 챙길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육지는 여기 바다 바다에서 육지로 증가했죠. 육지가 증가했는데 좀 약간 오늘 한번 더 내려오면 여기 육지가 이렇게 바닥에 닿을 겁니다. 닿으면 거기가 매수 자리고요. 여기 닿였다가 다시 한번 살짝 이렇게 들어오지, 들어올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쪼막손은 나갔습니다. 쪼막손은 나갔고, 그리고 큰 손도 오늘 약간 나갔습니다. 약간 나갔는데 요것도 한 이, 삼 일 후에는 다시 요 쪼막손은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좀 줄어들지 않을까, 줄어들고 다시 한번 여기 큰 세력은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올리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